반갑습니다. 아이고, 예. 반갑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 1월이 시작이 된 지가 벌써 지금 보름, 오늘이 12일이죠. 벌써. 그래서 제가 지난 시간에 <laughs> 말씀드렸던 1월 12일 화요일, 예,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기억하면서, 예, 하루를 좀 시작하는 것도 괜찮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우리가 좀 손을 쓰는 거는 계속 우리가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손을 써야 된다는 거는 누구나 잘 알고 있고, 아, 왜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지? 그래요. 우리가 보면은 뇌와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에 손을 써야 된다라고 알고 있잖아요. 그죠? 그럼요. 우리가 손을 쓰는 것만이 다는 아니지만은 손을 쓰는 거 다음으로 발, 입 이렇게 순서가 손을 가장 많이 뇌와 직결돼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손을 많이 쓰기는 해야 되는데 이 손과 뇌가 상대적으로 반대로 연결이 돼 있어요. 자, 오른손과 왼쪽 뇌, 왼손과 오른쪽 뇌 요렇게 연결이 돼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동작을 사실은 오른손잡이는 계속 오른손만 쓰게 되고 왼손잡이는 계속 왼손만 쓴단 말입니다. 근데 사실은 제가 여러분께 좀 고백하기는 부끄럽지만은 제가 원래는 오른손잡이에요. 그런데 지금 주로 왼손을 쓴다는 거잖아요. 왜냐하면 오른손이 이렇게 똑같이 봤을 때 여러분 보면 이제 반대로 봐야 되니까 요렇게 했을 때 완전히 접혀지는 손이 왼손이에요. 안 접혀지는 손이 오른손이에요. 이러니까 응가를 하고 나면 이 손밖에 안 돼요. 오른손이 안 돼요. 그래서 참 힘은 들지만 그래도 또 다른 왼손이 있기 때문에 감사를 드리고요. 이제 양쪽이 반대로 간다고 했잖아요. 항상 제가 우리 크로스라고 제가 눈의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 지금 했던 손가락 체조를 좀 짚어드리고 건강박수 여러분 많이 아실 거예요. 건강박수는 원래 많이 하셔가지고 건강박수하고 이렇게 같이 연결해서 갈 거니까요. 자, 먼저 지난 시간에 했던 우리 먼저 손 한번 풀어봐 줄까요? 네, 손 풀고, 네, 저는 조금 전에 8시에 예, 웃을 수 있는 거는 기적이다. 그래서 네, 아침에 웃는 거는 하루의 기분을 좌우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다. 그렇죠? 시도 때도 웃어야 되지만 아침 웃음이 굉장히 유용하다라고 합니다. 유익하다. <laughs> 네, 네, 이렇게 이제 시작을 합니다. 저는. 예, 그래서 간단하게 우리 손가락 체조 하기 전에 여러분 찌개박수 아시잖아요. 찌개박수는 많이 해보셨잖아. 그죠? 자, 찌개박수를 위로, 위에서 쪼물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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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물락. 자, 잡고 잡고 아래에서 잡고 잡고 박수 두 번. 자, 두 번, 두 번, 박수 두 번, 한 번, 한 번, 한 번. 보세요. 두 번, 두 번 짝짝, 두 번, 두 번 짝짝, 한 번 짝, 한 번 짝, 한 번, 한 번 짝짝. 그러니까 마지막에는 중간 박수를 없애는 거죠. 이해 가나요? 위로 위로 짝짝, 아래로 아래로 짝짝, 위에 짝, 아래 짝, 위에 아래 짝짝. 예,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자, 퐁당퐁당 노래에 맞춰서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 우리가 매번 운동할 때 느끼셨지만 사실은 동작만 하라 그러면 그나마 <laughs> 따라갈 수 있는데 동작하다가 노래를 하라 그러면 힘들어요. 그죠? 머리가 막 뒤 엉키는 것 같잖아요. 그때 제가 뭐라 그랬죠? 계속 머리가 돌아가려고 한다. 녹을 뺏기고 있다. 그 얘기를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동작을 하면서 노래를 같이 한다는 거는 인지력, 여러분에게 굉장히 인지력과 기억력을 보태주는 거거든요. 노래를 같이 한다는 거는. 그래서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퐁당퐁당 시작. 퐁당퐁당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아이고 아이고 왜 이래. 시작. 퐁당퐁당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내 물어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 건너편에 앉아서 나무를 씻는 우리 누나 손등을 간지러 주어라. 짝짝. 예, 제가 방금 왜 그랬냐면은 저기 거실 저기에 TV가 있는데 TV 화면에 내 화면이 보이길래 아름아름하게 보이잖아요. 그래서 예, 그거 보니라고. <laughs> 예, 좋습니다. 잘 되시나요? 예, 잘 되실 거예요. 그죠? 그런 것들은 식은 죽 먹기죠. 예, 제가 어제 그 다른 줌 강의 한다고 의자를 갖다 놔놓고 지금 의자를 안 가왔더니 이렇게 앉아 있으려고 하면 힘이 들어요. 그래서 그 커브스, 내가 그 광고하는 건 아니고 그 의자를 갖다 놓고 할 때와 안 할 때는 이렇게 다릅니다. 네, 좀 불편해요. 네, 이제 편안한 의자, 편안한 자세가 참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한 번 더 합니다. 그리고 자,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있는 건강박수, 건강박수는 이제 익히 여러분들이 이제 누워서 떡 먹기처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근데 이렇게 하고 나면 제가 다음에는 그 음악하고 같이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건강박수를. 자, 건강박수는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은 온 손바닥을 다 모아서, 네, 우리 북한의 김정일이 박수 치듯이 이렇게 박수를 친다는 거는 온몸의 기와 혈을 통하게 해준다 해서 온몸 전신 혈액순환이다. 좋다. 그죠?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손등을, 예, 원래는 요렇게 치라고 하는데, 그죠? 원래 손등끼리 뼈끼리 부딪히는 거 아프면 한 손씩 요렇게 해도 됩니다. 예. 손등 박수는, 예, 우리가 보면은 이 손등이 여기가 몸 앞이고 뒤잖아요. 척추겠죠, 당연히. 외우려고 하지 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거는 이걸 보고 아시면 됩니다. 예, 여기 척추에 좋은 거구나. 얘를 쳐준다는 거는. 그죠? 자, 그 다음에는 손가락 끝입니다. 그래서 우리 손가락 끝에 손가락 여기는 얼굴이 다 모여있는 혈자리거든요. 예, 그래서 손끝에는 코, 눈에 좋아지는 거, 코와 눈. 그래서 눈이 좀 안 좋다 할 때도 이 박수를 눈을 감고 해주는 게 필요하다. 손끝 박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그리고요. 자, 주먹 박수. 주먹을 딱 쥐고 이렇게 치면 여기가 어디냐 하면 어깨 위쪽이에요. 그래서 두통에도 좋다 하는 자리가 이 치면은 여기 쪽이거든요. 여기. 그래서 머리 쪽 뒤에 머리. 그래서 두통입니다. 두통. 예, 두통에 좋다. 어깨나 두통. 그래서 어깨 위치 두통 자리거든요. 요렇게 하면은 두통, 만성 두통에 좋다. 그 다음에 펴고 쥐고 먹보박수. 그죠? 먹보. 예, 묵인데 그냥 우리가 먹보로 합니다. 묵보박수가 아니고 먹보박수. 이거는 심장과 폐에 좋습니다. 이 자리가 심장 폐 자리거든요. 쥐고 펴고 쥐고 펴고 지 쭉쭉 짝짝 심장 폐 심장 튼튼 폐 튼튼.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꽃봉오리 박수 있죠. 이 꽃봉오리 박수는 손목 박수라고 해서 여기를 치게 됩니다. 여기 자리가 우리가 알고 있는 방광이나, 예, 그 생식기 쪽이거든요. 그래서 남자는 전립선에 좋고 여자들은 방광 요실금에 좋다는 자리가 여기입니다. 그래서 예, 여기 우리가 딱 잡으면 꽃봉오리 같이 생겼다 해서 꽃봉오리 박수라고 하기도 하고 손목을 친다 해서 손목 박수라고도 합니다. 여기는 어디? 전립선, 방광염, 요실염, 요실금. 그죠? 자, 그 다음에 예, 이렇게 딱 계란 모양으로 해서 이렇게 뭉치게 되면, 치게 되면 중풍 치매 예방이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스트레스 이렇게 하면 스트레스 풀고 중풍 치매, 예, 온 모서리가 다 닿아서 중풍 치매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이렇게 쳐줍니다. 자, 처음부터 쭉 한번 가볼게요. 자, 온몸 튼튼. 자, 혈액순환 손바닥 갑니다. 전신 혈액순환 온몸순환 기와 혈이 모여 짝짝짝짝짝짝짝. 그 다음에는 어디라고요? 네, 손등이라고. 손등은 뭐? 척추, 척추 튼튼, 척추 튼튼. 예, 요거를 요렇게 쳐도 됩니다. 척추 튼튼, 척추 튼튼. 예, 요렇게 해서 척추. 그 다음에는 손가락 끝, 여기 끝에 보면은 이 얼굴이 여기에 있거든요. 예, 끝에 보면은 눈, 코 자리가, 예, 만성 비염이 있거나 이런 분들 이 손끝 박수를 많이 쳐주라고. 손끝. 예, 손가락 박수가 아니고 손끝입니다. 손끝 박수를 이렇게 쳐주십니다. 근데 이거는 치게 되면, 예, 이렇게 눈을 보고 손가락을 보면서 치는 게 더 잘 쳐질 수도 있는 분이 있어요. 잘 부딪히지 않으면. 근데 자꾸만 연세가 되시면 얘들이 삐껴가거든요. 그래서 보고 쳐주시면 됩니다. 예, 안 봐도 잘 되시는 분들은 그냥 쳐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주먹박수, 어깨 두통. 예, 이걸 하면 여기가 이 부분이 부딪히면서 아파요. 네, 그래서 아프면은 먹보박수로 그냥 바꿔주세요. 예, 먹보박수로 아프면. 예, 이게 아프면 처음에는 아파도 이게 목탁 소리가 나거든요. 맞죠? 목탁 소리가 나죠. 이 목탁 소리가 나는데 처음은 아파요. 근데 난 아파서 못하겠다 하면 억지로 하실 필요는 없고, 심장 폐에 좋은 먹보박수 하나 둘 셋 넷 심장 튼튼 폐 튼튼 이렇게 해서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계란박수 중풍 치매 중풍 치매 중풍 치매 짝짝짝짝 건강박수 건강박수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건강박수를 한 몇 가지를 해봤죠. 자, 온몸, 손등, 여긴 척추, 눈, 손, 코, 아니 코, 예, 손끝에 눈, 그리고 여기 주먹은 닿는 면이 아파서 힘들면 먹보로 가라고, 먹보로 가시고, 네, 자, 그 다음에 중풍 치매 박수, 손목, 네, 전립선, 요실금, 방광염에 좋다. 그래서 보통 노인대학에 가고 나면 수업하고 나면 이 박수를 계속 치고 계신다는 거. 그리고 요즘은 또 이제 그 뇌에 좋다고 하니까 이 머리 우리가 뇌 손이 완전 끝이 뇌 끝이거든요. 그러니까 손끝 박수를 치면 이제 치매 예방이 된다고 이렇게 합니다. 박수를 이렇게 골고루 내가 알고 좀 쳐 나갈 수 있도록, 네, 그렇게 한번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지난 시간에 저번에 제가 영상 올릴 때 했던 건데 아마 못 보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한 번 더 짚어드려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 우리가 무수히 손가락을 체조를 시키고 손바닥도 비비고 이렇게 하는데, 자, 우리가 자주 쓰는 것 중에서도 안 하는 부분들이 많거든요. 제가 요 손을 꾹꾹 눌러주라고 했죠. 이렇게 조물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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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네, 특히 겨울이면 손이, 예, 춥기 때문에 굳어요. 예, 특히 이제 뼈들이 좀 약하신 분들은 아무래도 좀 많이 따뜻하게 해서 만져주시고, 그래서 겨울에는 웬만하면 바깥에 나가실 때 장갑을 좀, 예, 두툼한 장갑을 껴야 된다라고 하는 게, 이런 것들이 노다지 바깥에 체온이 바깥으로 드러나게 되면 체온이 딱 떨어지거든. 내 신체가 바깥에 차운 공기에 와서 접촉을 하게 되면 체온이 뚝뚝 떨어져요. 그래서 좀 따뜻하게 해주기 위한 거 장갑을 좀 끼주시라. 네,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손가락을 쫙, 자, 주먹 쫙 펴고 쥐고 펴고 쥐고, 이거를 할 때도 쥐고 펴고 쥐고 펴고를 꼭 쥐고요. 쫙 펴세요. 쥐고 펴고 쥐고 펴고. 자, 손가락을 접어 보겠습니다. 접을 때 우리가 그냥 접는 것이 아니라 이 손끝을 쫙 힘을 줘서 갖다 붙이는 거예요. 밑에까지. 자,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펼 때는요, 손끝을 저 천정으로 간다고 보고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러분, 이걸 하면은 좀 다르다는 걸 느낄 거예요. 어때요? 그냥 하나, 둘, 셋, 넷 하는 거와 안쪽으로 완전히 접으려고 하는 거와 하늘로 완전히 뻗으려고 하는 거, 기분이 완전히 쥐고 펴야 되는, 네, 그 동작이 되거든요. 자, 하나, 둘, 쭉 쭉, 쭉 그대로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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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이런 느낌이 되게 됐나요? 자, 그 다음에는 접었다가 바로 튕겨 줄게요. 자, 접었다가 튕기고요. 접었다가 튕기고요. 접고 튕기고, 접고 튕기고, 접고 튕기고 이렇게 하면 여기 손가락 이쪽에 여러분들이 접었다 펴면 이쪽들이 전부 다 움직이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자, 예, 한 번 더 해볼까요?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쭉. 그 다음에 쭉, 둘, 쭉, 쭉, 쭉. 튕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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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튕기고. 예. 그러면 쓰고 나면 여기를 엄청 많이 쓴 것 같이 힘이 듭니다. 힘이 들어갑니다. 힘이 들어간다는 거는 운동이 좀 됐다, 그 얘기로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는 제가 저번에 알려드렸던 거, 우리가 딱 깍지를 끼면요, 깍지를 딱 끼잖아요. 여러분 깍지 끼보세요 하면 딱 깍지를 끼면 사람들이 깍지 낀 손이 다 보면, 들여다보면 조금씩 다른 부분들이 뭐냐, 오른손이 이렇게 왼손이 위에 올라오시는 분이 있고요. 자, 손가락 하나를 딱 바꾸어서 오른손이 위로 올라오시는 분이 있고, 그죠? 여러분들도 지금 지면서 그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깍지 끼면서 어? 나는 왼쪽이네? 나는 오른쪽이네? 그러셨을 거예요. 그죠? 자, 하나를 손가락을 밀어서 또 바꿔주고, 밀어서 바꿔주고, 밀어서 바꿔서 꼭 낍니다. 깍지를 꼭 끼세요. 꼭 끼고요. 꼭 끼고요. 자, 네, 숫자 세면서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이게 위로 왔다가 이게 위로 왔다가 오른손이 왔다가 왼손이 위로 왔다가 하려면 밑에 손가락은 저저도 달라져야 되겠죠. 그래서 나는 늘 오른손잡이다. 그럼 왼손 쓰는 게 잘 안 되잖아요. 난 왼손잡이인데 오른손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한쪽을 머리를 반대쪽으로 움직인다고 했는데, 연관이 돼 있다고 했는데 한쪽을 쉬게 되면 한쪽 뇌가 쇠퇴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같이 써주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손가락도 옮겨가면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에는 자, 우리 악수를 딱 해보면 악수도 마찬가지예요. 오른손이 위로 오는 분이 있고 왼손이. 자, 이거를 바꿀게요. 바꾸세요.
악수를 바꾸고 악수를 바꾸고. 자, 여러분이 처음에 안 될 때는 악수 요렇게 쥐고 요렇게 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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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이거를 그대로 붙여서 비비면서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어때요? 좀 처음에는 어색하죠? 그래도 지금 잘 되고 있죠. 그죠? 지금 쭉 이제 찌개 박수하고 손가락 체조, 뭐 건강 박수 요렇게 같이 조금 해드렸는데, 여러분들이 평소에 할 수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쉽게 그냥, 아, 나는 그래 오늘 이게 손목 박수를 좀 하니까 내가 아, 요실금 좀 좋아질란가 생각하고 하시라고. 야, 오늘 좀 두통이 별로네, 어깨도 뭉치고 그러면 네, 주먹 박수를 하는데 아프면 그냥 바로 먹보 박수를 해주셔도 된다고. 네, 먹보 박수를 네, 요렇게. 그래서 이게 박수를 하면서도 생각을 하는 것과 의식을, 내가 의식을 하고 하는 것과 그냥 하는 거는 천지 차이다 라는 얘기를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내가 아, 이거를 내가 지금 여기가 안 좋아서 이거를 의식을 하면서 운동을 하는 거, 몸을 쓰는 거와 의식을 안 하고 아무 생각 없이 하는 거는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잘 하시리라고 보고요. 사실은 제가 지금 요즘 좀 갑갑한 게 뭐냐면 몸을 안 쓰고 있다는 게 좀 힘들어요. 룰루랄라 룰루랄라 이런 게 좀 하고 싶은데, 그래 어제는 우리가 테라피 수업을 하면서 그냥 예, 이게 줌으로 온라인으로 하면서도 좀 흔들었어. 아싸 음악 틀어놓고 흔들면서 간주 나오고 할 때 흔들고 있다가 이제 이렇게 했는데, 제가 이제 몸이 좀 근질근질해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한번 음악과 함께 예, 율동도 한번 같이 해보는 건 어떨까. 그래서 너무 처지는 기분이라서 저부터 좀 너무 처져요. 그래서 <laughs> 좀 흔들어야 되겠다. 아싸. <laughs> 네, 그렇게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자, 오늘은 네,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손으로 뇌를 자극을 좀 한번 해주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네, 마스크 철저히 하시고 예, 감기 들지 않도록 여러분 따뜻하게 지내시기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오, 예. <laughs>